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삼영엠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삼영엠텍은 일단은 이제 지진 관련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뭐 내구성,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거는 이제 저기 밑에 지방의 경주, 그 다음에 동쪽, 자, 이쪽에서 지금 지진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뭐 해일은 뭐 일본 때문에 안전하다고는 합니다. 일본이 이제 섬나라지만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막아주는 흐름 이 있다라고 이제 우스갯소리로도 얘기를 하는데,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우리나라도 지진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그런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삼영엠텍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제 보고 있는데, 자, 종목에 대한 흐름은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뭐 올해 뚜렷한 흐름들이 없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올라가서 저항 맞고 이제 다시 한번 밀렸다가 이런 윗꼬리, 그 다음에 한번 옆으로 기면은 이것도 이제 좀 지루하게 한 달 이상을 이제 기긴 하는데, 약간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흐름, 약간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흐름에서 다시 한번 정배열권, 자, 이런 흐름들을 계속 갖고 있습니다만, 자, 계속해서 좀 힘이 모아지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량 거래가 나왔는데 이 구간에서도 진바닥에서 올리는 구간이지만 대량 거래량 이후에 자, 주가가 이런 흐름을 보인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상승을 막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상승은 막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이슈가 있다면 상승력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종목을 일단은 제가 한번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에서도 지금 원자력 이슈가 나와줬네요. 일단 6월 7일 날 이제 상승이 나와줬던, 급등이 나와줬던 흐름이, 자, 원자력 발전소에도 건설 핵심 내진 설계. 그러니까 내진 설계는 지진을 만약에 하더라도 이제 좀 더 뭐 잡아줄 수 있는 흐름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터빈 공급사로 수혜 부각, 자, 이렇게 돼서 나와줬습니다. 근데 원자력 발전에서는 좀 단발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금 빌 게이츠도 그렇고 이제 워렌 버핏이나 이런 것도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 건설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뭐 건설주보다는 원자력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올랐어요. 굉장히 크게 올랐는데, 삼영엠텍이라는 기업 자체도 이슈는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올라주지 못하는 이런 흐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건설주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건설이 이제 건설 경기가 지금은 활발할 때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여름 이제 철이기도 하지만 이제 지금 이제 봄 이후에 그 다음에 가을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자, 이제 뭐 건물을 짓고 아파트를 짓고 집을 짓고 자, 여러 가지를 하겠지만, 자, 삼영엠텍이 거기에 들어가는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건설주가 올라갈 때 부품주, 아니, 부품주는 아니고 이제 뭐 자재주죠. 원자재주로 해가지고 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수급이 있지는 않아요. 한번 이제 기업적으로 이제 실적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 기업 자체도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매출 대비해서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기업이고요. 자, 여기에서도 이제 별도에서도 실적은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기업이긴 합니다. 근데 뭐 실적이 굉장히 강하지는 않아요. 강하지는 않고, 그 다음에 시총도 800억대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자체는 주가적인 흐름, 자, 여기 보시면 주가적으로도 거래량이 많지 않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발생은 되지 않았으나 기본적으로 일단은 성수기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설 쪽에서도 활발하게 건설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일단은 단기 고점은 이제 7,300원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점은 이 구간이죠. 자, 4,600원까지. 그러니까 등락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이 오히려 이제 저항 구간이 별로 없는 구간. 그다음에 이제 밑에서는 이제 지지 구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 구간은 이제 좀 이렇게 어느 정도 매물이 좀 이제 매물대가 많은 구간. 그래서 지금 현재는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단기 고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작년에죠. 작년에 바이러스 때문에 올라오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옆으로 기었던 흐름들이 굉장히 많았다. 다시 한번 이제 뭐 원자력이 됐던, 아니면은 다시 한번 뭐 이제 지진, 혹시 지진이 나면은 이 종목은 또 상한가를 기록할 수 있는데, 지진은 언제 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냥 기다릴 수는 없겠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자재주로 해서 이 종목도 어느 정도 수급이 있을 수 있다. 뭐 아직은 근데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기업적으로 살펴봐야 되겠지만, 공급 계약 이런 거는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단기적인 이슈에 좀 강한 이런 종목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에서도 이제 뭐 이거는 작년이지만 뭐 그린 뉴딜, 해상풍력 기대감도 있었고, 자, 지진 도미노 커지는 대지진 공포, 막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특징적인 게 얼마 이렇게 나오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좀 여유를 갖고 봐야 되는, 자, 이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